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8장 1절부터 4절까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209페이지에 있습니다. 민수기 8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에 비추게 할지니라 하시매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이 등잔대의 제작법은 이러하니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밑판에서 그 꽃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잔대를 만들었더라. 아멘. 세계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방법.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 방법이라고 나오면은 좀 솔깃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락방 처음 시작했을 때에도 많은 목사님들이 전도하는 방법을 알고자 많이 따라붙고 이렇게 말씀 듣고 했었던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 그러면 우리가 다락방을 통해서 전도하는 방법이 있냐? 저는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서 제가 확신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방법이라고 나왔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자신입니다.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거죠. 우리가 방금 봤었던 RUTC 뉴스의 그 권사님의 그 고백 속에서도 나는 한 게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거죠. 오늘 강단 말씀 서론에서도 모든 사람들이 나 중심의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케 하시고 하나님이 하셔야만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신다라는 거죠. 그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복된 소식이 뭐가 복된 소식이냐? 모든 사람이 사단에게 속아서 하나님을 떠나는 죄 가운데 빠져서 그때서부터 문제와 저주가 시작되어지고 멸망 속에 있을 수밖에 없는데, 우리 스스로는 그것을 절대 해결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해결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언약을 주셨죠. 그 언약을 하나님이 그대로 다 성취하셨어요.
그게 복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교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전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후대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몰라요. 그거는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창세기 18장 17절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감추시겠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것이 우리 교회를 통한 부여복음화라면 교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감추시겠냐고요. 하나님이 정말 우리 교회를 통해서 정말 부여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신다면 전도 어떻게 합니까? 우리에게 감추시겠냐고요. 하나님의 소원이 정말 후대를 통해서 세계복음화라면 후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절대 감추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이 하시는데 어떻게 하셨냐? 예수님을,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우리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시고 끝내셨다라는 거죠. 우리가 너무나 수없이 많이 들었던 단어인데 저는 최근에 복음에 대해서 가장 새롭게 들리는 단어가 있다면 이거예요. 끝났다라는 거. 아, 진짜 끝났구나. 근데 정말 너무나 많은 분들이 안 끝난 상태에 머물러져 있더라고요. 옛사람. 끝났는데 실상은 진짜 새로운 새 사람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옛체질, 옛사람에 머물러 있는 걸 많이 봐요. 끝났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러면서 이것만으로도 충분한데 지금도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지금도 영원히 붙잡아야 되는 하나님의 언약이라는 거죠. 오늘 우리 중고등부 예배를 드리면서 렘넌트들한테 여러 가지 얘기를 했지만 다 생략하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해 준 것은 언약의 하나님을 누리자라고 했는데 무슨 언약이냐? 하나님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보내셔서 모든 문제 끝내셨고 지금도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신다고. 그 언약을 우리가 누리면 된다고. 아, 그러면 문제가 해결이 됩니까? 우리의 언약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도구가 아니에요. 사탄은 자꾸 그렇게 속이고 있는 거죠. 아, 기도하면 해결이 됩니까? 우리의 기도는 저 불신자들, 저 종교인들처럼 문제 해결 소원 성취를 위한 도구가 아니라는 거예요. 뭐가 기도냐? 끝났다라는 그 복음의 빛을 밝히는 게 기도고, 뭐가 언약이냐? 끝났다라는 그 복음을 나에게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라는 거죠. 그 언약을 하나님이 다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 본문에서는 이 하나님의 언약을, 이 하나님의 복음을 빛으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등잔대 거기에서 등불을 켜라고 그 등불을 끄지 말라고 하시거든요. 어떤 빛이냐? 창세기 1장 2절에 흑암 혼돈 공허 가운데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생명의 빛을 비춰주셨어요. 그 빛이 정말 하나님의 복음을 또 놓쳐서 멸망 속에 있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타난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게 이미 다 이루어진 거예요. 끝난 거예요. 다. 이미 빛이 우리에게 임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은 세상의 빛으로 부르셨고 그 빛을 영접한 우리는 하나님 자녀가 됐을 뿐만 아니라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그 빛을 선전하는 자로, 전도하는 자로, 전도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성막에서 등불을 끄지 말라는 얘기는 무엇이냐? 우리랑 아무 상관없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빛으로 부르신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 자신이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의 그 빛을 비추는 도구로 쓰임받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직접 역사하셔서 저 아하수에로 그 왕을 단번에 무찌를 수 있지만 하나님은 굳이 저 어리석고 미련하고 연약한 여인 한 명 에스더를 택하셔서 모르드개를 통해서 언약을 전달하시고 죽으면 죽으리다 결단하고 그 복음의 빛을 밝히는 그 과정, 그 우리가 도구로 쓰임 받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는 뭐 하고 있었냐? 그 도구로 우리가 준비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그 빛을 비추실 거예요. 특히나 더 우리 스스로는 너무나 연약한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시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모세도 있고 여호수아도 있고 갈렙도 있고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은 다 있지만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그 복음의 영적 전투에서 싸울 수 있는 군대로 준비되기를 40년 동안 기다리시는 분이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까지 복음 듣고 언제까지 예배드리면서 언제까지 준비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시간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 시간이 우리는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 시간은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주셨기 때문에 너희 알 바 아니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래서 우리가 진짜 복음 때문에 행복하다면 어떠한 것도 문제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심지어 안타까운 케이스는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열심히 현장에서 전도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누구보다도 쉬지 않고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기도를, 전도를 내 문제 해결을 위한 도구로 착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기 위해서 지금도 준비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등불을 끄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그러냐? 모든 백성들을 위해서. 특히 이 당시에는 이스라엘 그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 영적 전투에 싸울 수 있는 군대로 준비되기 위해서 그들로 영적인 무장을 하는 것과 같은 것이지만 지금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이 은혜를 주고 계시다라는 거죠. 자꾸 사단은 우리에게 아름다운 말로 좋은 말로 자꾸 우리를 속이려고 들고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로 하나님의 빛의 군대로 준비되기를 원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유광수 목사님께서 기도의 5가지 단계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기도 못하는 사람은 이런 얘기 들으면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아, 5단계나 있어? 내가 이걸 다 기억이나 할까? 나처럼 머리 나쁜 사람이. 그런데 자세히 말씀에 집중해 보니까 이것은 무엇이냐? 우리에게 또 기도를 설명하는 하나님의 친절한 배려였더라고요. 1단계는 무엇이냐? 모든 것을 가지고 여호와께 집중하라는 거예요. 어떠한 문제가 있더라도 그 문제 해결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거죠. 왜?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 자신이니까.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하나님께 집중할 수만 있다면 그 문제는 더 이상 문제가 아니라 응답의 발판이 되고 축복의 기회가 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미련하게 자꾸 다른 것들에 집중하고 있다라는 거죠. 무엇이 기도냐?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 1단계가 되어지면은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2단계는 성삼위 하나님께 집중하라고 되어져 있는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집중한다면 기도 제목 없이 강단 말씀을 누리는 기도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어떤 기도 제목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럼 더 이상 문제가 문제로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강단 말씀에서 늘 들어서 그냥 단순히 은혜 받는 것이 아니라 강단 말씀에서 내가 찾는 모든 답을 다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2단계고 3단계에서는 하나님이 주신 미션, 하나님이 주시는 기도 제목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 성취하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때에 24 누리는 기도가 되어지고 하나님과 함께 현장에 집중하는 것이 되어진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25 영원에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다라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2단계부터 5단계까지 친절한 설명을 해 주셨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강단 문제가 아니라 강단 말씀에만 누리는 기도, 하나님이 주시는 기도 제목, 하나님이 하시는 24, 하나님이 하시는 25 영원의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셔야만 하는 거고, 우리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2단계가 안 됩니까? 3단계가 안 됩니까? 우리가 나 자신을 돌아보면 이것도 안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 문제 왔을 때 문제에 집중은 너무나 잘 되는데 우리가 평상시 예배 드릴 때를 제외하고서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거죠. 이거 하라고 등불을 끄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 그러면 아, 그래야겠구나, 아, 기도 하나님께 집중해야겠구나가 아니라 안 되잖아요. 안 됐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되는 거죠. 지금까지 내 방법대로 해서 안 됐다면 아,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지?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 말씀이 선포되는 그 예배 시간, 교회를 통해서 함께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그 시간에 그 자리에 우리더러 나오라는 거예요. 성막에서 불을 끄지 않는다라는 것은 성막에 모여서 기도하라는 거지 그냥 지식으로 알고 있으라는 얘기가 아니거든요. 사단은 이거 이해하는 거 내버려둬요. 이거 깨닫는 사람 얼마나 많이 있겠냐고요. 근데 실제로 그래서 교회로 그 등불 앞에 하나님의 언약 그 앞에 집중하기 위해서 모이는 사람이 별로 없다라는 거죠. 특히 코로나19로 인해서 이제 비대면이 더 이제 모든 것에 다 적용이 되어지고 자꾸 모이기를 폐하는 그런 사단의 속임수는 더 팽배해질 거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때마다 정말 사도행전 1장 14절 오늘 강단 말씀 결론에서 주신 우리는 무조건 모여져야 한다라는 거죠. 왜? 그곳이 하나님 앞인 거고 이 성전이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유일한 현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하나님에 집중하지 못하니까 하나님 말씀 앞에 계속 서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등불을 끄지 말라는 것이고 시대 살리는 그 불을 끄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237 나라, 치유, 서밋 이 세 가지는 우리의 영원한 기도 제목인데 우리가 준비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 시대를 살리기 위한. 그래서 세팅하라고 하시는데 237 나라 제자들이 올 수밖에 없는 시스템을 만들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통역자들을 준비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와서 얼마든지 한국어 배울 수 있으니까 지금 뭐 이렇게 237 나라 그런 사역자들 모여서 훈련한다고 하는데 물론 통역도 하겠지만 거의 한국어로 다 하고 있거든요. 왜? 너무 쉽게 배우니까. 그들마다 우리 교회에 와서 다른 거 아무것도 듣지 않고 오직 복음만 듣게 할 수 있는 그 시스템이 우리가 준비되었냐라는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우리 성도님들 모였을 때 강단 말씀 포럼, 강단 말씀 성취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다른 거 얘기할 때가 너무 많다라는 거죠. 그러면 다른 사람들 얘기할 거 없이 나라도 강단 말씀 포럼만 하겠다. 교회에서 우리 교회 성도 만나면 강단 말씀 포럼만 하겠다. 내가 정말 죽으면 죽으리다라는 에스더의 중보 기도를, 아, 나는 누구를 만나든 강단 말씀만 포럼하겠다. 그러면 한 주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열심히 살기만 한다면 우리 교회 성도 만났을 때 불신자를 만났을 때 강단 말씀 포럼이 안 나와요. 제목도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러면 내가 당연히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교사가 왜 좋으냐? 렘넌트하고 분반 공부하기 위해서라도 한 번이라도 더 말씀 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교사의 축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이, 교회에 열심히 온 사람이 신앙생활 잘하는 건 아니지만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교회에 늘 붙어 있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 집중하기 위해서. 그리고 치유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을 우리가 준비해야 된다라는 거죠. 무엇으로 치유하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러면 우리 교회는 다른 말도 아무것도 없이 다른 사람 얘기하지 말고, 아, 누구는 뭐 중직자가 돼서 왜 저러냐, 누구는 목회자가 돼서 왜 저러냐, 이런 얘기하지 말고 오직 복음만 선포되고 복음만 포럼하는 그 교회로 준비되는 것이 치유라는 거예요. 근데 너무나 많은 말들이 있잖아요. 그것을 치고 나라도, 아, 나는 오직 복음만, 그것이 서밋이라는 거죠. 우리가 렘넌트들에게 예배드리고 분반 공부하고 아니면 지나다니면서 인사하고 할 때에는 복음적인 말들을 하는데, 실제 삶 속에서 렘넌트들이 안 보이는 곳에서 우리 말을 듣고 우리의 행동을 쳐다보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진짜 제대로 시대 살리는 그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 오늘 강단 말씀 결론처럼 기도의 깊은 시간 속으로 내가 먼저 들어가야 한다라는 거죠. 왜? 내가 먼저 복음을 제대로 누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대 살리는 자, 세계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방법 중에 하나님은 후대를 통해서 세계를 변화시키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 에봇과 흉패, 거기에 12지파의 이름을 쓰는 제사장의 복장에 대한 내용인데 이것을 왜 말씀을 하냐? 만약에 제사장이 등불을 끄지 않기 위해서 성막에 들어갔는데 이런 거 없이 들어간다라고 해보세요. 하나님은 그 제사장을 당연히 치시겠죠. 그 얘기는 뭐냐? 제사장이 제사장 다워야 한다라는 거예요. 목회자는 목회자 다워야 돼요. 중직자는 중직자 다워야 돼요. 그런데 많은 교회에서 안타깝게도 목회자가 목회자답지 못하다라는 거죠. 성도가 어떤 문제를 얘기한다면 같이 들어주고 가슴 아파해주고 같이 기도해주고 해야 되지만 그건 문제 아닙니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왜? 다 끝내셨으니까. 근데 우리가 정말 축복받았다라는 게 뭐냐? 우리는 복음만 선포하시잖아요. 복음만. 우리가 어쩌면은 듣는 말 중에 최고의 우리에게 칭찬은 뭐냐? 저도 예전에 뭐 이런 얘기 가끔 들어본 적 있지만 복음 전할 때나 아니면 이런 것들을 얘기할 때 아, 미쳐도 곱게 미쳐야지 이런 얘기. 처음에는 기분 나빴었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너무 좋은 말이더라고요. 왜? 아, 내가 복음에 미친 사람에 조금 다가가는구나. 근데 자, 목회자가 목회자답다는 것은 오직 복음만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의 기준으로 봤을 때 정말 미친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복음을 모르는 세상이니까. 그러면 그 세상 속에서 중직자의 역할은 무엇이냐? 그 목회자의 동역자, 보호자, 식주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안에서는 복음에 미친 것은 너무나 칭찬인데 세상에서는 중직자가 그 가교 역할을 해줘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의 그 영적 문제 많은 모든 그 사람들에 대해서 중직자가 그 복음 가진 목회자와의 가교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것이 중직자 다운 거라는 거예요. 목회자는 목회자 다워야 되고 중직자는 중직자 다워야 되고 성도는 성도 다워야죠. 성도다운 것이 무엇이냐? 훌륭해지는 것이 아니고 나가서 모든 사람들한테 막 만난 사람들한테 복음 전하라 이 얘기도 아니고 성도는 여호와께 집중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날마다 예배 승리, 우리는 무조건 날마다 말씀 집중, 그 방법이 아니고서는 숫자 세라는 것이 아니라 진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 정말 싸울 수 있는 군대를 조직해야 되고 그것을 준비해야 되는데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한다라는 거죠. 오랫동안 훈련받고 준비되는 것은 맞지만 아직까지도 어떤 한 영혼을 나에게 붙였을 때 제대로 복음을 전하지 못한다라면은 그거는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죠.
그게 꼭 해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면 나는 그거 할 수 있는 중직자나 사역자들에게 가교 역할을 하겠다. 그래서 정말 불신자들이 우리의 착한 일을, 그것을 흠모해서 복음 들을 수 있는 자리에 올 수 있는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그것이 할 수 있냐? 하나님께 집중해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 그때 비로소 하나님은 그 목회자다운 목회자, 그 중직자다운 중직자, 그 성도다운 성도를 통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는 후대를 하나님이 준비하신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소용없는 목회자들, 중직자들은 하나님이 가나안 그 광야 40년 동안에 다 하나님이 불러가셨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나는 누구냐라는 거죠. 서론에서 우리의 정체성을 말씀드렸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셨어요. 그런데 내가 광야에서 죽는 그 수많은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 끝날 수 있어요. 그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니까. 그런데 누군가를 통해서는 하나님은 후대를 키워서 가나안 땅 정복하는 일에 쓰임받는 그 미션을 찾게 하신다라는 거죠. 자, 계속해서 세 가지 팀에 대해서 각 교회별로 그것을 구성하고, 또 윤광수 목사님은 이렇게 교회 목사님들에게마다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미션을 주고 말씀을 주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나의 미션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겠죠. 미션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준비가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거니까. 저는 아직까지 목사님이 어떤 미션도 어떤 말씀도 안 주셨는데요. 언제까지 그거 기다리고 있겠냐라는 거죠. 그럼 목사님께 이것을 내가 질문해봤냐라는 거예요. 목사님, 저의 미션은 무엇입니까? 그냥 막연히 기다리지 말고 이것을 달라고 떼를 써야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사님이 기다리고 있어라, 기도 중이다 하면 그땐 기다리는 건데, 나도 같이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건데, 나의 미션 분명히 강단을 통해, 분명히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거예요. 왜? 다 끝났으니까. 다 빛이 임했고, 영광의 빛이 임했고, 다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셨고, 이미 그 빛을 우리가 영접했고, 우리를 다 빛을 선전자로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향한 미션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것을 찾는 것에는 거룩한 욕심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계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 자신이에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도구로 쓰실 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 혼자서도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떠한 환경 가운데에서도 우리는 이길 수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버림받은 것처럼 보여도 반대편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때문에 답을 찾을 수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다 죽이는 자로 있는데 우리는 살리는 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떤 위기가도 답을 찾을 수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싸우지도 않고 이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겐 재창조의 역사가 나타날 수밖에 없고, 그것이 영적 서밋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황무지와 같은 노바디, 우리가 있는 그 흑암 현장을 살리라고 하시는데 그 답이 절대라는 거죠. 하나님은 절대 계획을 가지고 우리가 이 황무지 같은 현장을 살리는 절대 언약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실 건데 정말 기도의 깊은 시간을 통해서 내가 먼저 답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기도의 깊은 시간을 통해서 내가 먼저 복음을 누려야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걸 누릴 때 하나님은 우리로 등불을 끄지 않고 그 흑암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의 빛을 비추는 그 응답을 누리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가장 소중히 여기신 하나님의 언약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안디옥 교회가 등불을 끄지 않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두운 그 흑암 현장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빛을 비추어서 그들을 살리는 빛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